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국의 노동자와 경영자, 구직자 여러분, 이 순간에도 노동 현장에서 치열하게 살아가고 계시는 여러분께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고용노동부와 산하기관 임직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 정부는 출범과 함께 일자리 문제 해결을 최우선 국정과제로 내걸었습니다. 그만큼 일자리가 국민 삶의 기본 터전이며 행복의 원천으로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노동 현장 출신인 제가 일자리 주무부처인 고용노동부의 새 정부 첫 장관이라는 중책을 맡게 되었습니다. 어깨가 무겁습니다. 저는 노동조합과 국회에서 활동하는 동안 노동자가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꿈꿔왔습니다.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주어진 소명이라 여기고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과거 은행에서 일하던 시절 남녀 간 임금의 직급 차별의 불합리함을 느끼고 노동조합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정부와 국회, 이에 당사자와 협력하면서 남녀 차별적인 악습이었던 은행의 여행원 제도를 폐지하고 남녀 고용평등법 제정과 동일가치노동 동일임금 법률 개정에 기여한 바 있습니다. 당시에 가졌던 마음가짐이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산적한 현안들을 하나하나 해결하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노동자와 경영자, 구직자 여러분, 그리고 고용노동부와 산하기관 임직원 여러분, 우리 사회는 경제와 성장을 우선 가치로 달려왔습니다. 이제 세계가 인정하는 경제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 양극화는 심화되어 기회와 결과의 불균등을 초래하였고 사회 통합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국민 행복지수는 OECD 최하위권이라는 오명을 씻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한 성장인지, 누구를 위한 발전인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나라 노동자들의 근로시간은 OECD 국가 중 최장 수준입니다. 많은 노동자들이 저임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임금은 대기업의 절반 수준으로 격차가 큽니다. 산업 현장은 여전히 위험합니다. 산재로 인한 사망자가 매년 1000여 명에 이릅니다. 특히 사망자 다수가 하청업체 노동자여서 안타까움을 더합니다.
600만 명이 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고용 불안과 차별을 겪고 있습니다. 120만 명의 청년들이 사실상 실업자이고 취업하더라도 열정 폐이로 고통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경력 단절과 차별을 경험하고 일과 육아 사이에서 힘들어합니다. 노동자 기업은 서로를 진정한 파트너로 여기지 않습니다. 협력의 노사문화는 요원하기만 합니다. 부당노동 행위 등 구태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간에도 정부, 노사, 국회가 많은 노력을 해왔지만 현실은 크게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발상의 전환과 과감한 해법이 필요합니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라는 법률 격언이 있습니다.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문제 해결에 속도를 내야 하겠습니다. 국민들이 바라는 고용노동정책의 변화를 위해 다음 5가지의 주안점을 두고자 합니다. 첫째, 고용노동행정의 중심을 현장에 두고 잘못된 관행들을 바로잡겠습니다. 조속히 일자리와 노동관계 상황판을 집무실에 설치하고 현장을 면밀하게 모니터링할 것입니다. 직접 현장에도 자주 나가겠습니다. 책상이 아닌 현장에서 일하는 장관이 되겠습니다. 지방노동청도 새롭게 바뀌어야 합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지방노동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노사 양측뿐만 아니라 국민들께도 의견을 듣는 창구를 마련하겠습니다. 이제는 노동 현장에서 산재사고, 임금체불, 부당노동행위, 장시간 근로 같은 부끄러운 일들이 없어져야 합니다. 산재를 예방하고 산재를 은폐하는 행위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기업에게 책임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이를 개선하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임금 체불의 귀책 사유가 원청에 있다면 법과 원칙에 따라 원청이 연대 책임을 지도록 해야 합니다. 부당노동행위 근절과 관련 근로감독관 등 일선 직원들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일하는 사람의 최후의 보루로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헌법과 법률에 보장된 노동 3권을 침해한 행위에 대해서는 근로감독관 한 사람 한 사람이 명실상부한 노동경찰이라는 책임감과 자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노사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법과 원칙대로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근로감독관의 인력과 권한을 늘리되 권한을 공정하고 투명하게 행사하도록 하여 기초 노동 질서를 바로잡겠습니다.
업무 방식도 전문화, 과학화여야 합니다. IT 등 다양하고 새로운 산업 현장에 맞는 근로감독 업무 역량을 갖춰야 할 것입니다. 사후적인 제재 방식 감독을 넘어 일자리 개선과 현장 노사 갈등 해소를 위한 사전 예방형으로 전환하겠습니다. 근로감독관의 업무 전반에 대한 실태와 현황을 점검하겠습니다. 둘째, 문재인 정부의 최우선 과제는 일자리 창출이며 고용노동부가 일자리 주무부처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제1부처인 고용노동부가 일자리 정책을 주도해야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일자리 대한민국을 천명한 데에는 일자리의 양과 숫자만이 아니라 질을 동시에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고용이 안정되고 일한 만큼 대가를 정당하게 보상받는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해야 합니다. 우리 부의 핵심 역할입니다. 최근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 최저임금 현실화 등 변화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싹을 틔어 열매를 맺도록 더욱 정성을 기울여야 합니다. 고용이 불안한 비정규직을 최소화할 것입니다. 적어도 상시 지속적 업무, 생명안전 분야만큼은 정규직 고용이 원칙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불가피하게 비정규직을 사용하게 되더라도 차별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구직 활동을 하는 청년, 중소기업에 취업한 청년, 청년을 채용하려는 기업에 각각에 대하여 현장 수요를 바탕으로 맞춤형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명무실하다는 비판을 받아온 고용역량평가 제도를 개선해 일자리의 양뿐만 아니라 모든 공정한 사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안전 분야 혁신입니다. 하청업체 노동자들에게 위험을 전가하는 일이 없도록 유해, 위험성이 고도로 높은 작업은 도급을 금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분야에서 도급이 이루어진 경우에도 원청의 안전관리 책임을 획기적으로 강화하여 OECD 최고인 산재 사망률을 선진국 수준까지 감소시켜야 합니다. 가습기 살균제 피해 사고 같은 비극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보건안전 자료가 기업 영업 비밀이라는 이유로 공개되지 않아 노동자의 건강 문제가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개선할 것입니다. 특고 노동자, 감정 노동자 문제 등 새로운 이슈 대응에도 속도를 높이겠습니다.
넷째, 일과 삶의 조화를 이루겠습니다. 최근 졸음운전 사고, 과로사 문제 등에서 보듯 장시간 근로로 인한 폐해가 심각합니다. 업무 때문에 본인과 가족의 행복, 심지어 건강과 목숨까지 잃는 것은 본말이 전도된 것입니다. 무조건 많이 일하는 미덕인 시대는 지났습니다. 주당 최대 52시간 근로를 명확히 하고 근로시간 특례 업종의 문제도 개선하여야 합니다. 연장, 휴일 근로수당을 명확히 하지 않아 장시간 근로를 야기하는 포괄임금제도 개선 방안도 마련해야 합니다. 법, 제도적 개선과 함께 문화혁신 노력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불필요한 대기성 야근 등이 자율적으로 근절될 수 있도록 근로문화 혁신을 지원하겠습니다. 근로시간 단축은 양질의 일자리 창출 방안이기도 합니다. 청년 채용 확대로 연계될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용노동 정책의 균형 회복입니다. 일각에서는 노동 현장 출신인 제가 편향적인 노동정책을 펼 것이라는 우려하는 시각이 있습니다. 그러나 노동정책이 어느 한쪽으로부터 공정성에 대해 신뢰를 의심받는다면 생명력을 잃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저는 어느 한쪽에 치우침 없이 노사 모두의 박수를 받을 수 있는 공정하고 균형 있는 정책을 추진할 것입니다. 고용노동부와 산하기관 임직원 여러분, 가장 힘들고 열악한 처지에 놓인 국민들이 찾는 곳이 고용노동부입니다. 고용이 불안한 비정규직, 임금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노동자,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는 청년, 실직으로 고통받는 구직급여 수급자, 어느 한 분도 소홀히 할 수 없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이분들의 삶에 주는 영향이 지대합니다. 마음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환경 변화와 국민 목소리에 더욱 신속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관행이라는 이유로 지속되어 오던 것이 불합리한 점은 없는지 원점에서 재검토합시다. 기존의 틀을 깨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노동자 권익을 위해 최선의 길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고용노동부와 산하기관 임직원 여러분, 노동정책, 일자리 정책의 중요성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임금체불, 산재사고, 부당노동행위, 이제는 바로잡겠습니다. 고용안전망은 선진국 수준으로 두텁고 촘촘하게 정비하겠습니다.
격차 해소, 협력적 노사관계 반드시 이루어야 할 과제입니다. 노동자가 사람답게 사는 세상이라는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산재, 임금체불, 불안한 노사관계가 해소된다면 사용자의 비용 부담도 줄어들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일하는 대한민국을 향한 문재인 정부 고용노동부의 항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저부터 성공 후사의 마음으로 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능력과 열정을 최대한 발휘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을 다하기 위해 함께 뛰어가도록 하십시다. 감사합니다.